형에게 보낸 마지막 송금 가족이라는 이름의 갑질. 이천이십사 년 가을, 서울 어느 작은 장례식장. 어머니의 영정 앞에서 영자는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일주일 후 등기 우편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형 김상구. 내용은 채무 변제 청구서였죠. 영자는 서류를 내려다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형, 이게 정말 마지막이네요. 나는 평생 형을 아버지처럼 모셨습니다. 그런데 형이 내게 보낸 건 고소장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스물다섯 살 영자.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가족의 생계는 장남 상구에게 쏠렸습니다. 하지만 상구는 사업에 실패했고 빚만 남았죠. 영자야, 내가 좀 도와줘. 형만 믿어. 영자는 결혼을 미루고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월급의 절반은 형의 병원비와 생활비로 나갔습니다. 친구 박선영이 물었습니다. 영자야, 너 언제까지 형 뒷바라지만 할 거야? 그래도 가족인데 뭐. 우리 형 없었으면 우리 집은 진작 망했어. 하지만 그 도움은 오 년이 아닌 삼십 년이 되어버렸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상구는 재혼을 했습니다. 영자는 결혼식 비용까지 댔죠. 동생아, 고맙다. 내가 있어서 형이 산다. 이천이 년 조카 민수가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등록금은 당연히 영자 몫이었습니다. 이모, 제가 나중에 꼭 갚을게요. 민수는 그렇게 말했지만 졸업 후 연락은 뜸해졌습니다. 이천십 년 어머니가 쓰러졌습니다. 간병은 영자가 맡았고 병원비도 영자가 냈습니다. 형은 한 달에 한 번 병문안을 올 뿐이었죠. 그래도 어머니는 늘 말했습니다. 상구는 장남이니까 바쁜 거야. 내가 좀 이해해라. 영자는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영자는 퇴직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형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영자야, 내가 급하게 돈이 좀 필요한데. 형, 이번엔 정말 힘들어요. 제 노후 자금이에요. 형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그동안 내가 너한테 얼마나 신경 썼는데. 이제 와서 그런 소리 하냐? 영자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결국 영자는 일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통장에는 이백만 원이 남았습니다. 친구 선영이 말했습니다.
영자야, 그건 도움이 아니라 착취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 비용도 영자가 대부분 부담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이 끝난 일주일 후 등기 우편이 도착했습니다. 채무 변제 청구서 마이너스 김영자 귀하. 서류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형 김상구에게 무단으로 송금한 금액. 총 삼억 이천만 원. 이는 원치 않는 대여금이므로 즉시 반환할 것. 영자는 손이 떨렸습니다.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이게 무슨 소리예요? 너 그동안 내 명의 카드 몰래 썼잖아. 그거 다 갚아야지. 형 명의로 제가 대신 갚은 거예요. 증거 있어? 없으면 인정 못해. 영자는 친구 선영에게 전화했습니다. 선영아, 나 어떡하지? 영자야, 내가 보낸 송금 내역 다 있지? 그거 모아봐. 영자는 삼십 년치 통장 기록을 꺼냈습니다. 병원비, 생활비, 등록금, 결혼식 비용, 장례 비용. 모두 형과 조카를 위한 돈이었습니다. 변호사 정민호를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정민호는 서류를 꼼꼼히 살펴본 뒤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간 분쟁이 아닙니다. 장기간의 경제적 갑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법정. 영자는 삼십 년치 송금 내역과 문자 기록을 모두 제출했습니다. 형상구는 변명했습니다. 가족끼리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판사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피고인은 원고에게 얼마나 경제적 지원을 했습니까? 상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판결이 나왔습니다. 원고 김영자의 주장을 인정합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부당이득 반환 및 정신적 손해배상금 오천만 원을 지급하라. 법정을 나서며 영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전 이제 자유예요. 상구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영자는 친구 선영과 함께 카페에 앉았습니다. 선영아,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영자야, 이제 내 인생 살아. 영자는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젠 누가 형인지 모르겠어. 그래도 난 이제야 자유롭다. 가족의 이름으로 포장된 갑질. 당신이라면 어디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영자의 선택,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가족의 사이다 복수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실 거죠?